오늘 성경은요, 사무엘하 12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다 같이 찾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제 성경으로는요, 구약 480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7절 말씀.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기를 내가 너로 이스라엘의 왕을 삼기 위하여 네게 기름을 붓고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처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 저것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뇨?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죽이되 암몬 사람의 칼로 죽이고 그 처를 빼앗아 네 처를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처를 빼앗아 네 처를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 영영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처럼 이르시길 내가 네 집에 재화를 일으키고 내가 네 처들을 가져 네 눈앞에서 다른 사람에게 주리니 그 사람이 네 처들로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이스라엘 무리 앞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예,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입니다. 오늘 제목은 죄와 죄책입니다. 죄와 죄책. 허물죄의 꾸짖을 책이죠. 죄에 대한 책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사람인지라 약하기 때문에 잘못을 저지르고 본의 아니게 죄를 짓게 되죠. 크고 작은 죄를 짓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정말 참으로 큰 죄를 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다윗의 이러한 행동으로 인해서 회개는 어떻게 했고, 그리고 또 회개하고 난 다음에 그 나머지 다 용서가 됐는지 아니면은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은 졌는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와서 그의 죄에 대해서 꾸짖고 심판을 선고하는 장면입니다. 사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게 되면요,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이 다윗인데, 이러한 다윗이 사실 죄를 범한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인데 우리아의 아내를 갖다가 범함으로 인해서 우리아가 잉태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참 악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한 면에서 보면은 참 우리도 어떻게 좀 희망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사실. 사실 다윗은요, 정말 보잘것없는 양치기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가족으로부터도 인정을 받지 못했던 자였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왕의 재목을 찾고자 이새의 가정에 찾아왔을 때, 이새의 온 가족이 모였을 때도 다윗은 이곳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아예 연락도 받지를 못했어요. 사무엘의 이새의 장자 엘리압을 보자 그의 용모와 신장의 준수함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왕의 재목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는 내가 버렸다. 그는 왕의 재목이 아니라고 사무엘에게 알려줍니다. 그 말씀이 사무엘상 16장 7절에 그 말씀이 있죠. 이후 일곱 아들이 사무엘 앞을 다 지나가지만은 그 일곱 아들 중에 왕의 재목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죠. 이 외에 다른 아들이 더 없느냐 물어봤을 때 이새가 얘기를 합니다. 말제가 하나 있는데 그는 양을 지키는 자이이다. 실로 왕의 재목을 찾기 위해서 사울이 왔을 때 다윗은 소식도 듣지 못하고 초청도 못 받았습니다. 이처럼 가족에게 인정도 못 받고 보잘것없는 존재가 바로 다윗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을요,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주관자, 곧 왕으로 세우셨죠.
참으로 우리가 보기에는 다윗은 겉으로는 참 왜소하고 비천하고 가족에게 인정을 못 받는 자지만은 그 중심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했던 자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합당한 사람을 갖다가 아무나 지정하고 아무나 합당하다고 선택을 하겠습니까? 그렇진 않죠. 그의 마음이 진실하고 거짓이 없고 위선이 없고 성실과 정직하고 충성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보였을 때는, 가족들에게 봤을 때는 바보스럽고 하찮아 보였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그렇게 안 봤던 거죠. 그러기 때문에 왕으로서 선택을 받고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던 거죠. 이 기름을 부었을 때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보게 되면은 다윗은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이 되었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쓰실 사람은요, 그냥 두질 않습니다. 먼저는 신의 감동을 줘서 쓰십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기름 부었을 뿐만 아니라 왕으로서의 자질까지도 하나님은 직접 훈련을 시키십니다. 얼마 후 기름 받은 후 얼마 후 블레셋 군대가 골리앗을 앞세우고 쳐들어오죠. 이스라엘과 대치하는 상황에서 아버지 이새는 형제들이 걱정이 돼서, 아들들이 걱정이 돼서 다윗에게 형제의 안부를 물어보라고 보내게 됩니다. 사실 이거는요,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위기의 이스라엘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에게 나갈 때 막대기 하나하고 시내가에서 매끄러운 돌 5개를 골라가지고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사무엘상 17장 26절에 보면요, 골리앗에 나갈 때 담대히 나갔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신을 받고도 그 외에도 평소에 다윗은요, 사무엘상 17장 32절에 36절에 보기에는 양을 지킬 때도 사자하고 곰하고 싸웠다는 것으로 봐서 굉장히 담대했던 사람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과 담력을 소유했던 자가 바로 다윗이었던 거죠. 하나님에 대한 신앙심도 투철하고 마음도 정직하고 거짓이 없고 용기도 있고 용모도 준수했지만 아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족하다. 그래서 다윗을 단련시키는데 어떻게 단련시킵니까? 다윗은요, 하나님이 마음을 강하게 단련시킵니다. 잠언서 17장 3절에 그 말씀이 있죠. 여호와 하나님은 마음을 연단시키느니라.
그러니까 다윗은 참으로 신앙도 좋고 시도 많이 지을 정도로 감수성이 있지만은 왕으로서 모든 사람을 배려를 하고 통치하기에는 리더십이 부족했던 겁니다. 그래서 10년이란 기간 동안 사울을 들썩여서 다윗의 생명을 쫓게 만들죠. 그러나 시편 59편 1절에서 2절에 보게 되면요, 다윗은 자신의 무고함을 호소하면서도 절대로 하나님에 대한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아니, 분명히 왕한테 왕이라고 기름을 부음을 받았고, 그리고 골리앗을 무찔렀을 때 사울은 천천히요, 본인은 만만이라 그랬으면은 왕이 될 그러한 여건이며 분위기가 다 조성이 돼 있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180도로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10년 동안 도망을 다니는 신세라 그러면은 의심 안 하겠습니까? 내가 왕으로 기름 부은 게 맞나? 하나님이 이게 뜻이 맞나? 이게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 뭔가 잘못됐어. 그러면 내 힘대로 한번 하나님이 나한테 기름 부었으니까 내 힘대로 왕의 자리를 한번 뺏어야겠다. 내가 만만이고 사울이 천천인데 사울을 죽여도 나는 왕의 자리로 올라가도 모든 사람부터 인정을 받는다. 사울을 두 번 죽일 기회가 있었거든요. 근데 다윗은요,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하 22장 3절인가요? 거기에 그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하실지 내가 알기까지. 다윗은요, 범사의 주를 인정했던 삶을 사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기에 마음에 합당한 것입니다. 다윗은 16군데를 도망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어떤 사람들을 만납니까? 사회적으로 뛰어나고 부유하고 명성이 있고 지식이 있는 자입니까? 아니죠. 사무엘상 22장 2절에 보게 되면요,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 모였고 그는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환난당한 자, 세상에서 취급 못 받는 자, 빚진 자, 빚진 죄인이라 그러죠. 도망다니는 자, 원한이 사무친 자, 이러한 자들 400명이 다윗 주변에 모였습니다. 젊은 다윗은 이들을 다스리게 되면서 이해심도 키우게 되죠. 인내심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겸손과 너그러운 마음을 몸에 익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왕으로서 자질을 갖춰나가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요구하셨던 겁니다. 우리는 그런가요? 뭔가 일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 그 일을 준비하고 그 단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걸 무시하고 그냥 밀어붙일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실패를 많이 보게 되고 그럴 경우에는 여러 사람으로부터 많이 질타를 받게 되죠. 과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성숙이라는 과정. 신앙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실 예수님도 그랬거든요. 예수님도 순종함으로 모든 걸 배웠다 그랬습니다. 조급함이 죄예요. 조급하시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이 한 단계 한 단계씩 기도해가면서 점검하고 그러면서 나가야지 믿습니다 하면서 무조건 조급하게 나가면 되는 일이 없습니다. 물론 믿음은 중요합니다. 그 과정과 단계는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히브리 5장 8절에서 그 말씀이 있죠. 그가 아들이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순종함으로 모든 걸 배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윗도요, 이렇듯 왕의 자질을 갖춰갔던 겁니다. 그러나 한순간의 실수로 크게 범죄를 하게 되죠. 사무엘하 11장 2절에 보게 되면요, 저녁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지붕을 거닐다가 한 여인 밧세바를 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때는요, 암몬 족속과 전쟁 중이었어요. 그리고 요압을 비롯한 모든 부하들은 암몬 족속의 수도를 둘러싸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러면 왕이 당연히 전장에 나가가지고 같이 전투를 했어야 사기가 높고 승리할 수 있는 비율이 높는데 다윗은요, 그러지 않았어요. 저녁 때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을 거닐었다. 영적인 나태함을 보이는 거죠. 사실 전쟁에 안 나갔어도 왕이라면은 부하들이 전쟁에 나갔을 때 자리에 앉아 있어가지고 깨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죠. 아침도 아니고 저녁에 일어났답니다. 10년 동안 도망 다닐 때는 오직 뚫린 건 하늘이라 그래가지고 하늘만 바라보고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했던 사람이 왕이 된 다음에는 모든 게 나태해졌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4장 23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마음을 다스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그랬는데 다윗은 마귀에게 틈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밧세바를 간음하고 아이가 잉태하자 우리아, 남편 우리아를 죽이게 되죠.
사무엘하 11장 44절에서 15절에 보게 되면은 아침이 되면 편지를 써가지고 우리아를 갖다가 최전선에 내보내서 죽여라. 요압한테 편지를 써서 이렇게 지시를 하죠. 우리아 죽었습니다. 그리고 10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밧세바는 다윗의 아이를 낳죠. 다윗은 이제 내 죄가 완전히 묻어졌구나. 아무도 모르는구나. 안도의 한숨을 내었습니다. 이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한 말이 오늘 본문에 읽었던 그 내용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던 겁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진심으로 회개를 합니다. 시편 32편의 그 내용이죠. 다윗의 회개의 내용입니다. 내가 토설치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토설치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하고 뼈가 쇠하였다 그랬습니다. 시편 51편 9절에서 12절에도 그 말씀이 있죠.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모든 죄악을 도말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이 내게 회복시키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처럼 뼈저린 회개를 통해서 다윗은 죄사함을 얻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 것은요. 여러분 죄 지었다 두렵죠. 하나님 앞에 서기 힘들죠. 야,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나. 간단합니다. 죄를 지었을 때 성경에는 두 가지 사람의 유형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보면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한테 더 붙었어요. 가인은 어땠습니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눈에서 떠났습니다. 어디에 거했죠? 놋, 방황하는 땅. 사람은 누구나 살다 보면 실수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그게 두렵다고 돌았을 때는 영영 돌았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가지자락을 붙잡고 용서해달라고 외치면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외치는 회개, 진정한 회개, 이게 바로 죄사함의 방법이거든요. 죄 지었다고 피한다고 죄가 사해지나요? 안 되죠. 이처럼 다윗의 기도는요, 받아주시고 분명히 하나님은 용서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알 것은 죄는 용서가 됐지만 그 죄책은 남아 있습니다.
죄에 대한 용서는 분명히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죄에 대한 책임은 다윗은 감당해야 됩니다. 그 네 가지 죄책이 오늘 본문 읽으셨죠? 첫째, 12장 10절 말씀에 칼이 네 집에 떠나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이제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처를 빼앗아 내 처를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 영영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두 번째로 11절에 보면요, 가정의 재화를 일으키겠다. 재화. 그러면서 세 번째는 네 처들이 백주에 동침을 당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죽을 것이다. 사무엘하 12장 14절 그 말씀이 있죠. 이 말대로 7일 후에 밧세바가 낳은 첫 아이는 죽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반란이 바로 그것이죠. 사무엘하 12장 10절에 그 말씀이 있죠. 내가 이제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처를 빼앗아 내 처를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 영영이 떠나지 아니하겠고. 압살롬의 반역은요, 다윗의 범죄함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로 인해서 다윗은 도망가죠. 사무엘하 15장 30절에 보면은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울며 행하고, 이게 다윗의 모습이거든요. 아들한테 반역에 쫓겨가지고 머리를 가리고 창피하니까 울면서 도망가는 모습입니다. 이때 다윗의 나이가 61세입니다. 그러니까 약 15세의 소년 양치기로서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어느덧 노년에 접어든 다윗입니다. 일생 중에 10년이란 세월을 도망다녔지만은 아마도 이때가 가장 비참한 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치욕스러운 도망, 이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 참기 어려웠을 겁니다. 시편 3편 2절에 그 말씀이 있죠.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나이다. 다윗은요, 죄에 대해서 용서는 받았지만은 그 죄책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죄책은 감당해야 됩니다. 죄를 짓고 회개하면은 아, 이걸로 끝난다. 회개했으니까 끝난다. 과연 그럴까요? 죄에 대한 용서는 받지만요, 그 잘못에 대한 결과는요, 감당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성경입니다.
이렇게 안 했던 시대가 있었죠. 사사시대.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길로 행하였더라. 사사시대는요, 죄를 짓고 징계를 받으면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회개를 하니까 용서를 받고, 그리고 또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또 죄를 짓고 징계를 받고 회개를 하고 망각하고 또다시 죄를 짓고, 이 반복된 사이클이 바로 사사시대거든요. 사사시대는요, 우리 인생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인생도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이건 아니다 하는데 때로는 잊어버리고 설마 이 정도는, 하나님의 말씀은 옳으면 옳고 아니면 아니라 그랬거든요. 근데 옳고 옳고 아니라를 떠나가지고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 정도 상황은 용서되지 않을까, 이 정도야 뭐 봐주지 않을까, 적당히 세상 반, 적당히 신앙 반. 이게 바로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않는 신앙이거든요. 성경 뭐라 그랬습니까? 옳으면 옳고 아니면 아니라. 그런데 세상 사람들하고 살아가면서 옳고 아니다 이걸 분명하게 하게 되면은 주변에 사람이 안 모입니다. 그러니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인간관계도 배워야 되고 사회생활도 배워가면서 교묘하게 빠져나가야죠. 예수님 그랬지 않습니까? 동전 가져와라. 뭐니? 가이사 겁니다. 가이사께 줘. 하나님 건 하나님께 바치고. 그런 지혜를 발휘해가지고 세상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해가지고 내 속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보호하려는 그러한 노력이 있어야죠. 사람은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분명히 자신도 모르게 죄를 짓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그 다음이 즉시 회개를 하고 다시 죄를 짓지 않도록 하는 강인한 의지와 자세가 중요한 것이죠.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삶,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렵게 믿는 삶입니다. 내 심령과 골수를 쪼개보시는구나. 여러분, 아무리 행위가 옳다고 하더라도요, 그 속마음에 그 동기가 악하면은요, 사람이 그 사람의 행위를 보고 옳고 선하다고 판단하지만 그 동기가 악하면은 하나님은 그 동기를 판단하십니다. 행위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동기로 판단을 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두려운 이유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를 짓지 않는 방법은 베드로전서 1장 17절 말씀처럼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 두려움으로 살아라는 말씀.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이 감찰하시는구나. 그 말씀을 항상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생각을 하고 그 말씀을 제일 먼저 인식을 하고 하루를 시작한다 그러면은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남한테 배려를 하는 게 마음 자세가 달라집니다. 마음 자세가 달라지면 태도가 달라집니다. 태도가 달라지면 말과 행동이 달라집니다. 눈빛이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이거든요. 근데 이러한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은 안 보이니까 그냥 적당히 내 생각으로 섞어가지고 사사시대처럼 산다. 행한 대로 받는 거죠. 오늘 다윗을 통해서 죄의 값은 용서를 받지만 아, 그 죄책은 남아있구나. 그건 감당을 해야 되는구나. 그거를 회개하려고 그러면은 뼈를 깎는 회개가 있어야 되니까 차라리 그 회개가 힘들고 어려서 죄를 안 짓는 게 더 속 편하겠구나 하는 그 정도 차원까지는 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는 때가 때인 만큼 지금은 촛불이 아니라 전기불이라고 얘기하죠. 순간적으로 생각으로만 죄를 져도, 순간적으로 음란한 생각을 해도 그게 구약시대에는 돌로 맞아 죽을 죄입니다. 그러니까 더 명확해졌죠. 마음을 다스리라. 잠언서 4장 23절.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죄와 죄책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제의 하나님이나 오늘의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다윗과 같이 행동한다면 분명히 죄 용서를 받고 다윗과 같이 믿음이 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들어서 쓰심을 받습니다. 반대로 가인과 같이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역시 가인과 같이 똑같이 되겠죠. 우리 모두 3대교구 남선교회 회원 여러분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시는구나. 내 마음을 감찰하시는구나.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구나. 이렇게 믿고 먼저 기도하고 맡길 때 반드시 기적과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